이 산 일대는 북반구에서 가장 남쪽에 위치한 빙하가 있습니다. 리장 일대의 산은 나시족의 종교인 통파교의 성지입니다. 옥룡설산의 김사강 본류에는 깊은 협곡인 남월곡이 있는데 옥룡설산에서 녹은 빙하수가 이곳에 흘러들어 만들어진 곳입니다. 호수의 물은 매우 맑으며 영롱한 파란색을 띠므로 이런 이름을 얻었습니다. 운남성의 신혼사진 촬영지로 유명해서 신랑 신부들이 사진 찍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리장 고성지구 북쪽에서 버스로 갈 수 있으며 요금은 삼천 원이고 삼십 분마다 출발합니다. 설산 케이블카 승강장까지 가면 부채꼴 설산 바로 아래 사천오백육 미터 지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케이블카 운행은 날씨에 좌우되며 옥룡설산은 생태보호지이기 때문에 케이블카는 하루 사천 명에 한합니다. 리장 고성만 가고 옥룡설산을 가지 않으면 헛것만 보고 온 게 되죠. 리장시에서 아주